중국 공산당과 인민해방군, 글로벌리스트 흑막 세력, 악마의 나러티브 사제들, 이 세 집단으로 이루어진 삼각편대에 대해서 전 세계 가치지향 애국민중이 매일매일 벌이고 있는 투쟁을 전해드리는 세뇌탈출입니다. 오늘은 문재인과 바이든 사이의 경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문팔육 집단, 문재인은 사실은 개인이라기보다 문팔육 집단이죠. 또 바이든은 그 뒤에 이제 그 글로벌리스트 흑막 세력 뭐 이런 게 줄줄이 붙어 있겠죠. 이 두 집단이 각각 자기 나라를 얼마나 빨리 망가뜨리나 라는 차원의 이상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먼저 잠시 자율구독료 말씀 부탁드립니다. 신한은행 140-012-108493 주 뱅모 프로덕션입니다. 참으로 어려울 때인데도 꾸준히 도와주셔서 뱅모세뇌 탈출 뚜벅뚜벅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이제 문팔육의 나라 거덜내기의 몇 가지만, 뭐 워낙 전방위적으로 나라를 거덜내려고 하고 있는데 몇 가지 대표적인 거를 원전, 그 다음에 차이나타운, 또 그리고 백신 참사, 이렇게 몇 가지 대표적인 걸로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원전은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원전은 5개 영역에서 세계 최강 기술입니다. 설계에서 세계 최강이고요. 건설에서 가성비 그리고 공기 제어에 있어서 세계 최강입니다. 다시 말해서 비싸지 않은 가격에 튼실한 원전을 공기에 맞춰서 똑부러지게 지어내는데 대한민국이 세계 최강입니다. 제어에 있어서 또한 세계 최강입니다. 참고로 대한민국이 원전 제어에 디지털 센서를 들이기 전에는 원전 제어에 들어가는 센서는 거의 대부분 아날로그 센서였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최초로 디지털 센서를 들이기 시작해서 그것을 전면화시켜서 이 제어를 지능화하는 데에 선두주자 역할을 해왔습니다. 네 번째, 운영에 있어서 세계 최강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그러니까 좀 심각한 원전 사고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운영에 있어서 매우 안전한 세계 최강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모듈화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소형 원전 규모, 아마 몇백 메가와트급 원전 같은 경우에 모듈을 미리 만들어서 그것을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의 모듈화 방식에 있어서 무지하게 그 뛰어난 그 기술 개발을 성공시켜서 이게 여러 가지 특허를 갖고 있는 걸로 압니다.
다시 말하자면 대한민국 원전은 설계, 건설, 제어, 운영, 모듈화 이 5개 분야 전체에 걸쳐서 세계 최강의 기술 수준을 획득해 있습니다. 이 문재인 집단이, 문팔육 집단이 이제 그 원전을 닫아걸 때 한 말이 원전 수명이 40년이다. 근데 이게 수명 40년이 아니에요. 이게 면허 40년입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이게 최초로 그 시한부 면허를 줬는데 이 면허를 준 이유는 뭐냐면 시한부로 감가상각을 고려해서 그 시기가 되면 다시 한번 점검하겠다라는 뜻입니다. 행정관리 차원의 기간일 뿐입니다. 수명이 아닙니다. 면허 40년입니다. 면허 관리 텀. 보통 이제 원전을 지으면 투자비가 있으니까 그 투자비를 40년 안에 뽑아라 이거지. 투자비를. 그리고 40년쯤 되면 그 다음에 원전 더 가동할 수 있나 안 하나 그거 보겠다. 근데 원전의 모든 거는 전부 반영구적이거나 콘크리트는 반영구적이죠. 혹은 교체 가능합니다. 전부 교체 가능해요. 모든 부품은. 단 하나 교체 불가능한 게 있습니다. 원자로를 둘러싸고 있는 스테인레스 casing이 불가능합니다. 그게 뭐 제가 정확한 수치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두께가 10cm다. 원자로를 둘러싸고 있는 스테인레스 casing이 두께 10cm, 뭐 스테인레스 casing이 있다 라고 한다면 그게 이제 열화라 그래요. 이제 그 방사능에 의해서 이게 점점 점점 닳아서 얇아진다고요. 이게 영구적이지 못해요. 그러면 casing 열화에 의해서 이게 얇아지는 상태를 보고 아, 아직은 충분히 안전해 하면은 다시 면허를 더 연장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전의 수명이라는 것은 사실은 스테인레스 casing의 열화 수준 외에는 전부 다 새 부품으로 바꿔 끼울 수 있는 수명이에요. 그러니까 수명이 다 됐기 때문에 뭐 원전을 폐쇄한다. 이런 식의 이야기는 허구입니다. 그래서 미국도 그렇고 이 면허 연장을 자꾸 해주는 게 뭐 전력회사랑 짜고서 치는 고도리가 아니라 부품들은 다 교체해요. 계속해서 정비하면서. 그리고 콘크리트 그 구조물은 반영구적이에요. 그 교체하지 못하는 단 하나의 부품이 뭐냐? 이 원자로를 둘러싸고 있는 스테인레스 casing입니다. 이거의 열화 상태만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원전 잡아 죽이기 정책을 펴왔는데 이 결과로 한편으로는 국내 기술이 말라 죽고요. 국내 기술과 산업이 말라 죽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것이 중국으로 기술 유출이 되고 있죠. 제가 세뇌탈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후쿠시마 가지고 뭐라고 막 하는데 그 베크렐인가 뭔가로 가지고 그 해양 오염수 방출량을 측정하거든요.
지금 중국이 우리 서해 지역과 그러니까 동지나해 방출해내는 그 방사능 오염수가 후쿠시마에 지금 방출하고 있는 거에 그 오염 총량의 뭐 10배, 20배, 30배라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샷다마우스 딱 하고 있어요. 거기에서 잡아온 생선은 다 잘 드시고 있어. 후쿠시마 앞쪽에서 나오는 생선은 우리랑 관계가 없는데도 그것 때문에 생선 먹지 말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패닉이고, 일본 거라 그러면은 멀쩡해도 독극물이고 중국 거라 그러면 독극물이어도 멀쩡한 걸로 받아들이는 그런 이상 야릇한 정신구조가 지금 대한민국 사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문팔육의 나라 거덜내기, 두 번째는 차이나타운이죠. 전국에 30여 개쯤 있는데 이 중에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서울 뭐 가리봉동이다 그러면 그건 자연 발생적으로 생긴 차이나타운이에요. 그런 것들 빼고도 요새는 지자체가 나서서 제주도 같은 데가 그랬죠. 차이나타운을 진짜 조성을 합니다. 그래서 팔아치워요. 지금 강남의 아파트값 뛴 이유 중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중국 돈이 강남 아파트를 샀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전국에 이제 차이나타운 30개 뭐 자연 발생적인 거든 지자체가 했던 공자학원이 22개인데 이게 미국이 전역이 한 50개밖에 안 되는 거에 비하면 우리가 굉장히 비중이 높은 거예요. 이 공자학원은 중국 공산당이 직접 컨트롤 받죠. 최문순이 춘천 차이나타운을 추진하다가 백기를 들었죠. 이게 그 반대 청원이 뭐 60만 청원인가 이렇게 돼가지고 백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백지화 됐는데 최문순이 이 그 인민일보 인터넷판이 그 인민망인데 이 인민망의 한국지사장이 사진에 있는 오른쪽 사진에 있는 그 여성분 명예 강원도 지사를 임명을 하고 그래서 중국과 아주 돈독한 관계를 하면서 그 차이나타운 저기 뭐야를 추진하다가 반대 여론의 역풍을 맞아가지고 최근에 백길 들었죠. 이 와중에서도 경기도 포천은 씩씩하게 차이나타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그 중국 공산당이 거의 뭐 공공연하게 개입을 하고 있고 이 프로젝트에 주한 중국 대사까지 와서 축하를 해주고 뭐 이런 상태입니다. 아시다시피 이게 참 그런데 무슨 생각이 드냐. 조선 말에 <clears throat> 청일전쟁 나오고 이랬을 때 이제 우리 조선이 워낙에 뭐 나라가 엉터리 나라니까 그때 화교들이 잔뜩 들어왔죠.
그래가지고 이 화교들이 뿌리를 많이 박았죠. 대한민국에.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소공동 화교거리였습니다. 그래서 먹, 벼루 이런 거 살려면 거기 소공동 가서 샀습니다. 먹, 벼루, 붓 이런 거 살려면. 이 화교가 상권을 장악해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남 이승만 대통령은 예를 들어서 화교가 한번 출국을 하면 그 입국 비자를 안 내주는 방식으로 사실상 화교를 몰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그보다 더 나아가서 화교의 재산권을 상당히 제약하고 그래가지고 화교 부동산을 다 뭉개버렸죠. 저는 그래서 타이완에 계시는 분들이 한국에 대해서 감정이 안 좋은 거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조선 말에 들어와서 살은 건 선조 때 이야기고 자기는 지금 한국에서 살고 있는데 버티기가 힘들고 재산권 제약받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결국은 나가게 되고 이런 일이잖아요. 벌어진 일 자체가. 이거는 근데 이제 나라가 나서서 마치 조선보다도 더해요. 지금 이 문팔육들은 나라가 나서서 지자체가 나서서 막 그 중국 공산당 인민해방군 뒤에 선 달고 있는 그런 세력과 같이 차이나타운을 막 해서 이주 계획을 세우고 난리가 아니에요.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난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이런 풍조가 이제 김일성 회고록까지 가죠. 이 김일성 회고록은 출판사는 민족사랑방이라는 데가 나는데 민족사랑방인지 민족작살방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뭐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김일성 회고록을 내겠냐. 어떻게 출판사 이름이 좀 잘못 지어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런 책이 나오는 건 한편으로는 이게 그 종북 북한 입김이 크게 작용했다라고도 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주사파 출신들의 상당수가 종북에서 종중으로 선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선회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원단 주사파 입장에서는 아직도 종중보다는 종북에 더 가까운 원단 주사파 입장에서는 여기서 어떤 종류의 그 말하자면은 자기들의 그 몸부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 아니냐. 그러한 흐름과 이 책의 발간이 좀 서로 연관이 있는 거 아니냐. 저는 감히 그런 추정을 해봅니다. 뭐 그렇다 해서 이 출판사가 원단 주사파랑 직결돼 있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그러한 흐름을 반영한 거 아니냐. 그러한 흐름과 이렇게 그 분위기상 조응돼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소리예요. 이 하태경 의원은 나 이 사람 참 마음에 안 드는데 속을 사람이 없다. 표현의 자유를 적극 보장하자. 표현의 자유 얘기를 하면서 김일성 항일 회고록 세계와 더불어의 출간을 말하자면 옹호했는데, 오케이, 저는 하태경 의원한테 묻고 싶은 말이 이거예요. 당신 표현의 자유를 그렇게 좋아하면 왜 전두환 회고록 때 야, 그건 표현의 자유에 관한 영역이야. 그래서 명백한 명예훼손이 만약에 있다면 그거 일부 좀 먹줄치고 계속 나와야 돼 라고 옹호하지 않았냐 이거지. 왜? 예를 들면 야 이거 선거부정, 4.15 총선에 선거부정이 있었던 것 같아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 표현의 자유야. 그거 또라이 같은 소리라고 함부로 그렇게 매도하지 마 라고 옹호하지 않았냐 이거지. 어떻게 표현의 자유를 김일성 회고록에 대해서만 찾나? 평양방송에 대해서만 찾나? 이 사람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한편 교보문고는 이걸 일단 판매 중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안법 그 소지가 있어서 그 책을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독자, 고객의 그 보호를 위해서 그 판매를 중지한다. 교보는 그렇게 내걸었습니다. 자, 이제 문팔육의 나라 거덜내기, 이게 지금 백신 참사가 제일 큰데요. 어저께 말씀드렸죠. 만약에 지금 올해 안에 정부 발표하면 올해 안에 화이자가 6,600만 샷, 사람 수로 3,300만 분을 제공하겠다. 그것만 다 맞아도 집단 면역 형성됩니다. 그것만 다 맞아도 그게 한 우리로 치면 한 60% 맞는 거기 때문에 그것만 다 맞아도 집단 면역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화이자가 그렇게 제공한다는 게 사실이라면, 실제로 그게 올해 안에 그렇게 실현된다면 문재인의 백신 참사는 일단 수습이 됩니다. 그렇게 수습되는 데에 1등 공신. 다시 말해서 화이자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줄을 쫙 서 있는데 거기서 한국을 뽑아가지고 상당히 특혜 대우를 해주고 있는 하게끔 한 1등 공신은 이재용 삼성 회장입니다. 그건 뭐 명확한 사실이고요. 화이자가 그렇게 그 이제 특급 대우를 해주니까 다른 제약사들도 특급 대우를 하겠죠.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한국의 제약사가 안동에서 그게 생산 중이기 때문에, 안동에서 생산 중이기 때문에 아마 생산 중일 거예요. 좀 그 협상력이 좀 있다고 보고요.
이 문재인이 백신 참사한 거 보면 여기 보면 이제 박능후가 뭐라 그랬냐. 화이자 모더나에서 빨리 계약 맺자고 하는 상황이다. 그런데 우리는 좀 더 신중하게 여러 가지 가격이라든지 도입 조건을 놓고 좀 생각해 보고 있다. 라고 무려 국회에서 무려 지금으로부터 5개월 전, 5개월밖에 안 된 시점에 말을 했습니다. 11월 17일에 작년 국회에서. 즉 화이자 모더나는 우리한테 와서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하고 있는데 우리는 급하지도 않고 뭐 가격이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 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서두르지 않고 있어요. 이런 식의 발언을 했어요. 박능후가. 박능후가 그 발언하기 두 달 전에 박능후의 부하, 그 보건부의 그 보건산업정책국장이란 자는 시노팜 중국 백신을 찬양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들은 백신 참사를 사실상 의도적으로 초래했다 혹은 의도적으로 초래했다라고 해석될 것만 같을 정도로 어리석었다 라고밖에 표현하지 못하겠어요. 내가 박능후 씨한테 묻고 싶어요. 당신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이야? 아니면 당신 백신 참사를 의도적으로 만든 사람이야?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극단적으로 어리석은 사람이든지 혹은 백신 참사를 의도적으로 연출했든지. 그거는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이 문팔육 집단에 대해서 판정을 해 주십시오. 저들이 극단적으로 어리석은 자들인가 혹은 의도적으로 연출하려고 한 것인가. 지금 의도적으로 연출했다는 쪽으로 무게가 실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문재인이 임명한 청와대 뭐 방역기획관인가 뭔가 하는 그 자리, 거기에 기모란이라는 여성분이 가셨는데 이 사람 그 김어준의 뉴스공장 같은 데서 뭐라고 말했냐. 화이자 모더나 쓸 나라 없을 거다. 그거 별로 안 좋은 거다. 이런 취지로 말을 했어요. 또 무슨 말을 한 적이 있냐. 아, 지금 뭐 미국서 뭐 지금 화이자 모더나 받고 선진국에서 뭐 백신 맞는다 그러는데 우리가 직접 먼저 하고 싶진 않다. 이게 의미가 뭐냐면 그 앞에 말이랑 이어서 의미가 뭐냐면 먼저 매맞는 게 그게 서둘러 인간 마루타 되는 거밖에 더 되겠냐. 이런 말을 한 사람이에요. 이게 급하지 않다라 그러고. 이런 사람이 방역기획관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백신 참사를 사실상 뭐 마음에서 간절히 바란, 다시 말해 코로나 독재가 계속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란 흔적을, 그런 의미의 발언을 한 사람들. 본인이 그걸 진짜 원했는지 안 했는지는 근데 본인 정신 속에 들어갈 재주가 제가 없잖아요. 그냥 모르겠는데 뭐 그냥 밖에서 보기에 아, 저 사람은 코로나 독재가 계속되기를 원하는 발언이구나 저건. 이거 기모란 발언 그거 아니에요. 듣는 사람 입장에선 박능후 발언 그거 아니에요. 급할 거 없다며.
와서 사달라고 우리한테 와서 이렇게 손 비비고 있는데 우리는 팔짱 끼고서 느긋하게 보고 있으면 된다며. 그게 박능후의 작년 11월 17일 발언 아닙니까? 불과 5개월 전에. 기모란 발언은 내용으로 보면은 불과 3, 4개월 전에 이 발언한 사람이거든요. 그럼 도대체 문팔육의 의미는 뭐냐 이거야. 이런 발언을 장관이 하고 또 이런 발언을 한 의사를 방역기획관에 앉히는 문팔육의 속내는 뭐냐 이거죠. 지극히 어리석거나 아니면은 코로나 독재가 너무너무 달콤해서 하루라도 더 코로나 독재를 하고 싶어 하거나, 이제 와서 국민들이 전 세계 상황을 빠삭하게 아니까 한국인들은 세계 무역 10대 국가 안에 들어가는데 빠삭하게 알죠. 야, 너희 뭐 하는 거야? 라고 욕을 사람들이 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서둘러 가지고 막 울고불고 다니는데 원래대로 하면 이게 맨 꼴찌쯤 가야 되는데 이재용 회장 같은 사람이 나서 가지고 특별 대우 받아서 앞당겨져서 꼽힌 거예요, 이게. 그럼 나라가 이게 나라냐죠. 이게 나라냐. 이 4월 16일 보도본부니까 이게 뭐 MBC에서 했나 어디서 했나 뭐 어디 보도본부인지 모르겠는데 이 제목이 참 멋있죠. 르완다보다 접종률 낮았던 한국 이제 역전. 네, 문재인 586 축하드립니다. 르완다를 드디어 따라잡으셨습니다. 자, 문재인 586 집단의 이 나라 거덜내기 우리가 살펴봤듯이 백신에 대해서 또 차이나타운에 대해서 또 원전에 대해서 이거 말고도 뭐 수도 없죠. 대표적으로 세 개만 꼽아봤습니다. 이 바이든의 나라 거덜내기 이거 살벌합니다. 이게 지금 살벌한데 그래서 미국에서는 지금 정치 내전이 진행 중이죠. 주들이 말을 안 듣고 주들이 연방정부 바이든을 고소하고 그 다음에 MTR 동맹, 마가 트럼프 공화당 동맹이 대대적으로 저항하고 있고, 이 바이든 진영은 제가 이 세뇌탈출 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그 진영입니다. globalist 흑막 세력. Globalist 흑막 세력이라고 하면 big money, big tech, big media. 그 다음에 swamp. Swamp라고 하면 이제 워싱턴에서 오글오글 대고 있는 정치인, 그 다음에 그것을 둘러싸고 있는 이른바 전문가 학자, 또 그걸 둘러싸고 있는 라비스트, 이게 이제 swamp죠. 그 다음에 이제 극좌죠. BLM, Antifa, Democratic Socialist of America, DSA 이런 극좌 세력. 진영은 그런 진영이에요. 저 진영이. 저 진영이 만들어낸 대통령이 바이든이죠. 이 바이든, 이쪽 진영에, 이 바이든 진영의 슬로건은 젠더 평등은 뭐 잠깐 옆으로 하면 양쪽 두 개의 큰 슬로건이 하나가 기후변화, 하나가 체계적 인종차별, 그러니까 systemic racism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체계적 인종차별이 미국과 서방과 자유세계를 만들어 온 업보고 죄악이다. 체계적 인종차별이 우리의 과거다. 우리의 현재다. 이런 소리예요. 또 기후변화, 제가 반복드리지만 인간이 화석연료를 태워서 CO2가 발생해서 CO2 농도가 높아짐으로써 기후재앙이 다가왔다. 이런 얘기예요. 인류 종말이 다가오고 있다. 뭐 10년 안에 인류 멸망한다. 뭐 이런 소리예요. 이 사람들. 거의 패닉으로 생각하고 이 사람들의 그 전도사, 어린애 하나를 또 전도사로 내세웠죠. 썬버그라고 소녀. 썬버그는 그런 말을 해요. 대놓고서. 나는 사람들이 걱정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들이 겁에 질리기를 원한다. I want people to panic. 썬버그 16, 7살짜리 여자애가 그 대변인인데 <laughs> 쟤들이 내세운 기후변화 전문가예요. 기후변화 전도사예요. 기후변화에 대한 투쟁하자라고 하는 전도사예요.